이런데도 아파트를 짓네. 오늘 아파트 땜빵하러 왔어요. 우리 재길이가 좀 해달라고 해가지고. 2번 게이트가 어디냐? 1번. 오랜만이다, 오랜만. 아이, 저런가.
어?
상표 보이면 안 되고.
어.
어?
어디 회사?
회사는 안 보이게 해가지고 카 타는 거 이런 걸 올려야지 사람들이 신기해하지 않을까?
차 타는 거?
안 신기할라나?
아니 카 모니터도 있어. 존나 신형이야.
여기에? 그래?
그리고 저기가 원래 우리 저게 딱 집게가 올라가잖아.
어. 어.
저기가 딱 안전장치가 됐어. 전기로 제어장치가 샘핑이야.
어. 대박이네.
와, 나도 여기서 처음
한번 봐야겠다. 야, 속도 늦춰지는 거 원래 있긴 했는데 소리가 되게 부드럽다.
그렇지.
이건 탈만 하겠다. 초보자들도 안 무섭겠는데?
높이 올라가야 무섭지.
야, 근데 나 맨 처음 탈 때 진짜 무서워했어.
나는 아직도 밖에 못 쳐다봐. 20층 올라가면.
아, 우리 몇 층 가냐 지금? 2층?
3층.
3층?
여기 다 모니터에 찍히고 있다. 조심해라. 여기 모니터가 있어.
오, 신기하네.
<laughs>
야, 나 이거 처음 본다.
나도 처음 봤어.
오, 야, 이것도 멋있다. 현장 좋아졌네. 똑같다, 아파트는. 뭘 해야 돼, 뭘.
기다려봐. 저 랜턴이 어딨지?
야, 불을.
불 설치해줄까?
아, 당연히 불을 설치를 해야지.
육가가 아니고 저거야.
어. 트렌치?
트렌치를 놔야 돼.
어.
트렌치를 놓을 건데 트렌치가 여기 오면 거의 센터가 그냥 여기에다 놓으면은 여기에다 될 거야.
뭐 저기 센터로?
여기 센터가 트렌치 절반 정도. 그러니까 그냥 예를 들어서 그냥 이렇게 이쪽에 치우쳐 있으니까.
어. 어.
근데 이게 지금 여기가 300이야. 300 원장이고 이제 붙여야 한 떡밥이 한 2전에서 3전 돼, 두 개가.
어.
여기서 원하는 거는 여기 최고 낮은 당점에서 10점 올려달라 이거야.
어.
그럼 저희가 전부 다 이제 뭐 나나미식으로 이렇게 잘릴 거 아니야.
어. 어.
그럼 레이저가 필요하지 않냐 이거지. 높이 맞추려면.
아, 근데 여기 위에도 붙이고?
타일하면 여기만 10점만 붙일 거야. 여기 10점만.
10점만 반듯하게?
여기가 10점인데 여기 이제 뭐 나나미 이제 벽이 이제 이렇게 하니까 구배가 있으니까 그렇지.
응. 바닥이 높으니까 나남이 되겠지, 구배로. 어.
그러니까 레벨기는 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거를 여길 먼저 붙일 건지 이걸 붙일 건데, 이걸 먼저 붙여야, 이걸 붙일 때 그러니까 이 트렌치를 이 벽에 최대한 붙여달라고 그랬거든.
당연히 레벨기 있어야지 편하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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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300으로 맞추니까 의미가 없겠네. 자르면 되겠네.
300으로 맞춰야 되는데 무슨 트렌치를 붙여. 야, 그리고 떠발해야 되겠네.
압착으로 그냥 하면 되지.
벽을?
나도 그렇게 붙여놨었어.
안 떨어지던데? 떠바리로 해야겠어?
잠깐은 안 떨어져. 근데 떠바리가 있어? 3호래가?
저기 있어. 갖고 와야지.
3호래로 하는 게 편하지.
그러면 3월에 갖다 달라.
야, 벽대기로 붙여, 바닥으로 붙여?
바닥 타일로 붙여. 그래서 그래.
바닥으로?
어, 바닥 타일로.
왜 바닥 타일로 붙이냐?
몰라. 그러니까 일단은 이거는 나중에 샘플 그 본공사 들어갈 때는 합의를 한대. 벽 타일로 붙인다.
아, 벽대기로 붙여야지. 씨, 그걸 왜?
근데 지금 모델하우스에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일단 이렇게 하재. 일단 요 선행 세대, 샘플 세대만 그렇게 하기로 했어 지금.
아, 벽은 벽 타일로 붙여야지. 왜 바닥 타일? 아니, 바닥 타일로 붙이면 어려워. 근데 별로 몇 장 안 돼서 어려울 거야. 없는데.
8장 8장 쪼가리까지 해가지고 양쪽 해가지고.
다 벽 타일로 하면 4장만 붙이면 되는데. 씨.
일단은 여기서 일단 선행 세대니까 본공사 때는 일단 협의를 하기로 했고, 일단은 여기서 이거 그냥 하기로 했으니까.
아, 일단 알았으니까 필요한 거 레벨기 한 대 있어야 되고.
필요한 거 한 대면 되겠어? 이거 요거는 그냥 300 바닥 먼저 붙이고 가면 건 상관없어. 의미 없어. 응, 됐고.
레벨기만 있으면 돼.
레벨 레미탈은 레미탈 없어. 그냥 압착으로 할 거야?
그냥 압착으로 하지 뭐.
그래, 알았어. 됐어. 그럼 레벨기만 한 개?
응.
요 수평 볼 거지?
응.
그러면 높이를 내가 지금 그게 없는데.
야, 이거 마블 이거 이런 거 처음 보네. 야, 이거 200에 200각인데? 야, 이거 200에 200각 붙여놓으면 사람들 인건비 엄청 많이 들어가는데. 아, 그리고 주방은 300, 600 눕혀서 붙여놨네요. 뭐 이런 거 보면 일반 사람들은 깜짝 놀래지만 안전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나중에 이제 이거 띄고 다시 또 요거 이런 거 대고 석고보드 대고 땜빵 하면 되는 거니까. 내 현장이 아니라 막 찍어서 좋네. 아, 공용욕실은 무난하네요. 무난해. 딱 이게 기본이죠. 근데 기본이 제일 좋아서 기본이에요. 쓰기에 제일 편하죠. 이게 좋고. 이거 전실이 넓네요. 들어와서 입구에 이런데 자전거 놔도 될 것 같고 괜찮네. 전실이 괜찮네. 이런데 뭐 똑같고. 왔을 때 이렇게 구경하는 거죠. 근데 어딜 가나 다 똑같아요, 아파트는. 맨 처음에 일할 때 아파트 처음에 이렇게 샘플 세대 오면은 어렸을 때는 하도 좋아 보여가지고 여기 살고 싶다, 돈 벌어서 얼른 이런 데 살아야지 했었는데 맨날 똑같은 데를 보다 보니까 이제 그런 생각이 별로 많이 없어졌죠. 아파트에 많이 살고 싶다는 생각은 없어요. 일단 가격도 비싸고 어차피 사람 사는 거 다 똑같은데. 댓글에 보면 뭐 이건희 뭐 어쩌고 저쩌고 나오는데, 응? 돈 아무리 많아 뭐 100억 1000억 그런 거 있어도 아무 소용없고, 그런 사람 앞에서 쫄 필요도 없고, 그놈하고 나하고 아무 상관없어요. 그냥 살면 돼요. 아, 여긴 주방이 타일이 아니네. 이거하고 똑같은 거 인조대리석인 것 같은데요? 두께가 인조 뭐 돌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이 싱크대 상판하고 똑같은 재질이네요. 아, 이런 거 아파트에서 거의 처음 보는데 좋네. 타일보다 낫겠죠. 근데 제가 봤을 땐 여기에 타일 다시 붙이는 사람들 엄청 많을 것 같아요. 그렇게 이쁘진 않아요, 색깔 자체도.
뭐가 씨발. 아, 또 뭐야 또. 어?
야, 왜 불이 안 켜져?
아. 아, 깜짝 놀랐네, 씨.
아씨. 야, 근데 당연히 불을 켜고 해야지. 넌 랜턴으로 이런 걸 깝깝해서 어떻게 해.
아니, 까는 것만 그렇게 했지.
난 못해, 깝깝해서 이런 거. 무조건 불 켜야 돼.
이게 떨어질까?
걸리냐? 어. 그 안쪽에다 걸으면 돼.
아이씨.
안쪽에 그 턱에다.
됐어. 응.
오케이, 됐어.
아, 잠깐만.
야, 유튜버니까 유튜브를 찍어야지. 나 유튜버인 거 알아 몰라?
알아.
알지? 자, 일단 보면
응. 까?
여기까지 까야 돼. 까야 되는데 이거 이런 거 다 까야 돼.
어. 안쪽으로? 어.
안쪽으로 다 까야 되고.
어. 여기도 까야 되나? 이렇게?
아, 일단 여기 먼저 까고 저거 타일 한 장 또 줘봐.
어.
아이씨, 꼭 이런 걸 날 불러야겠어?
아, 그럼 불러야지.
이게 알아서 하면 되지?
못해.
야, 봐봐.
응.
다 까야 돼, 이렇게.
응, 알았어. 여기 이쪽을 닦아야 되겠네.
응, 그쪽을 다 까야 돼.
응. 잠깐만.
어차피 여기 밑에 구멍 뚫려 있으니까 막 까도 돼.
응.
이거는 67,000원짜리 알리에서 산 건데 크기가 조금 두껍다잉?
응. 응.
나도 이거 사볼까 했는데. 키워봐.
수평, 수직, 수평.
근데 뭔가 좀 깔끔해 보인다. 저기가 레벨기 불빛이.
근데 이게 왜 꺼도 이게 움직거리냐 이거지. 보쉬는 안 움직거렸는데 이거는 추가 꺼져, 꺼도.
아, 추같이 꺼도 흔들거린다고?
그러니까 이게 눕혀서 계속 갖고 다니는데 이렇게 움직거린다고 여기 안에서.
안 움직거리잖아, 이씨.
어?
네가 세게 안 했으니까 그렇지.
아닌데.
안 움직거리네?
어.
내가 잘못 봤구나.
네가 세게 안 해서 그렇지. 살짝만 하면 그렇지. 이렇게 하고 하면 움직이지. 세게 하면 안 움직이지. 아무튼 레벨기 업체들 다 망하게 생겼어. 이 정도가 6만원이면.
리모컨이 있어서 좋아, 리모컨이.
응. 리모컨도 있고.
그리고 다른 건 내 거 하나는 이게 배터리 표시가 나거든.
응, 나도 그거 샀어.
그거 7만 얼마고 그거고.
응.
응.
야, 근데 그것도 저기가 그 100%였다가 갑자기 50%였다가 갑자기 꺼지던데?
응. 난 그렇진 않은데 충전을 꼽아놨는데 충전기가 터졌어, 이게. 이게 터져갖고 못 쓰고 있었어.
아,
근데 이거를 사니까 이게 충전기가 똑같아가지고 이제 또 다시 쓰고는 있는데 이게 터져버리더라고.
음.
이러고 있는데 붕 하고 터져 깜짝 놀라고 봤더니 저게 터졌더라고.
냄새도 겁나 이상해. 그거 터지면 냄새도 이상하게 나더라.
어? 음.
아파트 청약에 당첨됐는데 1억밖에 못 번다고 안 한다고 했다고?
안 한다고 했더니 또 당첨이 됐대요.
근데 그게 1억이 1억 받겠냐? 요즘에 애들이 미쳤나봐.
그러니까 돈이, 야, 1억은 돈도 아닌가 봐.
아, 씨. 야, 1억이 프리미엄 붙어도 얼른 사야지. 씨.
1억씩 벌려면 씨 얼마나 일을 해야 되는데, 어?
아, 참. 나 모르겠다, 인생. 나. 이런 거 깔 때는 이렇게 유가를 그냥 놨을 때, 트렌치나 뭐 유가를 놨을 때 이 바닥보다 낮아야 돼. 이렇게 낮아야 돼. 이렇게 낮아야지 나중에 여기 압착을 채워서 타일 슬라에 맞게 마감을 지을 수가 있는 거예요.
진짜 얘 진짜 나다가.
뭐라고? 왜 안 나가? 유튜브 찍어서?
어.
아, 알려줘야 될 거 아니오. 이렇게 물을 뿌리고 해야 된다고 하는 걸.
그렇지.
아, 쿠사리 줘서 일 못하겠네. 나 간다.
꼬사리가 없다고?
아, 쿠사리 줘서 일 못하겠다고.
아, 꼬사리. 아니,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아, 나 가냐고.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누가 꼬사리를 줬다고 그래? 가면 안 돼.
응?
가면 안 돼.
아, 씨. 쿠사리 줘가지고 일 하겠어?
일단은 하자.
응. 응.
압착해왔나?
응.
됐어.
압착을 조금.
나중에 물이 잘 빠지려면 이게 샘플이잖아.
응.
이렇게 기역자로 파고, 어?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이거를 사선을 그어줘야 하자가 덜 나오지.
응. 응. 응, 그럼 사선 그어줘. 그어.
이게 여기에서 이 폭이 짧아가지고 여기로 팍 주기가 힘들 거야.
응. 응. 오케이.
뭔 얘기인지 알지? 긋는 게 나을 것 같아.
어, 알아. 어, 그거 그럼.
응, 응.
알았어. 어.
아, 그런 걸 누가 그라인더질로 해, 씨.
아, 중국 사람들도 이거 전부 다 갖다기로 하더라.
야, 가봐.
나는 못해서 그래.
아, 내 거 레벨기 불이 안 나올 텐데.
아,
그냥 기다려봐. 야, 잡아봐. 이런 건 다 기본이지, 씨.
아유.
원래는 레벨기가 불이 나오면, 어!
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어제까지만 해도 안 나왔었는데? 이렇게 이거 빨간 줄 했잖아.
어, 어, 오른쪽에 있거든.
이거 뜬대하고, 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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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잘 찍고 있냐? 여기하고 맞으면 되잖아. 레벨기 있을 땐 이렇게 하면 되고.
응. 어,
알겠지?
응. 아, 아, 아.
이렇게 맞으면 이렇게 잘라는 거야.
미안하다.
야, 유튜브 보면 이런 거 얼마나 많이 나오는데, 씨.
하,
응?
아, 유튜브 더 봐야 되겠네. 아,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된 거지.
오케이.
이렇게, 어?
됐어. 응.
레이저가 안 맞으면 안 맞는 대로 알아서 그으면 되지, 그거를.
어이씨, 못 쓰겠다.
그렇지, 그렇게 하면 돼.
에이,
아, 그렇게 잘하면서 뭘.
갖다기 하나 사. 아유.
야, 좀 아까 너 몇 초 전만 해도 갖다기 잘 나간다고 할 때는 언제고.
아니, 아, 레이저가 너무 많이 켜졌어.
레이저 틀리면 되지. 어? 저거 트는 게 일이야?
나 할 줄 몰라.
근데 생각을 해봐. 내가 겸손 안 한 게 뭐 있어. 이렇게 피땀 흘려서 맨날 땀 흘리면서 돈 버는데?
왜 노이즈냐?
아, 묻혀봐, 뒤에.
어?
뒤에 묻혀봐.
어. 그냥 한 번만 딱 긁어? 안 두껍냐?
이거. 그 긁는 것도 이렇게 해야 돼.
그래, 나 이거 존나 못해. 나 본드도 존나 못 깔고.
아우. 아, 씨, 칸티겠다. 벽대기밖에 못하면. 아, 너무한 거 아니냐?
뭐, 아유, 뭐 해봤어야지, 이런 거를. 본드도 잘 못한다니까?
아, 기술자가 본드도 잘못하면 어떡하는 거야.
본드는 해봤어야지 할 일이 거의 없어.
아, 진짜. 벽, 씨. 어? 옆구리에 다 묻히고, 씨. 아, 씨.
다시는 시키지 마라 이거지. <laughs> 알았지? 눈치가 빠르면 진짜 다시는 시키지 마라 이거지.
아.
나 진짜 주방 갈갈이질 하는 거 보면은 종병이 뭐하냐 그래 오늘. 뭐하냐? <laughs> 알지? 뭔 순서로 하는지 알지? 뭐하냐?
야, 종대 형은 원래 감각이 있는 사람이야.
아, 아니 일하고 있으면 막 우리 보면 막 깜깜한가 봐.
그 형은.
어?
깜깜하지. 그 형은 다 잘해. 뭐든 다 잘해.
뭐하냐 이래보면은 아 또 뭔가 잘못했구나.
아, 그 형은 진짜 다 잘해. 다 잘해.
그러니까 감각이 그런 게.
그건 타고난 사람들이 있어. 어쩔 수 없어. 야, 그리고 여기서 십자를 맞춰야 되잖아.
응.
레벨 기단 가져와봐.
그거 어디 있어? 보시고. 어, 있어.
아유, 덥다.
아, 니 거는 아.
그거 있으면 편해. 그거 한 4, 5만 원 할 건데 하나 사.
야, 문제가 발생했다.
왜?
아니, 됐어.
줘봐. 안 맞는 게 없어. 그거는 다 맞아.
아니, 너무 길었어. 이걸 이렇게 하고 안 쏟아질라나 그래야?
상관없어. 이거, 씨. 아, 진짜.
아, 이거 존나 비싸던데, 씨, 보시 거. 아이씨.
여기 있잖아. 다 레벨 값 할걸?
그러니까 이거 중국산 레벨값 해보게. 줄자 갖고 올게.
아, 줄자 없네.
아, 줄자 어딨냐?
줄자 없나?
있어! 설마 줄자도 없이 왔을까? 아까 씨발 그 조적산 아저씨 없길래 내가 안 줬다 했다. 10cm보다 높을 것 같은데 느낌이?
내려오면 되지.
2cm 안 내려갈 것 같은데? 뜯어. 아, 뒤에 놓으면 되겠다. 뒤에. 뒤에 저기 샤워부스 안에. 오, 그래 그래. 거기가 제일 낮은 데서. 어.
됐어. 야, 근데 너무 차이 난다.
그래, 됐어.
여긴 10인데 여긴 8밖에 안 된다.
여기 더 해.
여긴 6밖에 안 되고?
어, 그랬어. 원래 그렇게 했었어. 그렇게 됐어. 이 바닥을 그렇게 해놨나 봐.
아씨, 어렵다. 쉽진 않다. 이거 일단.
그래, 이걸 내가 했으니 이걸 됐겠어?
아, 왜 꼭 네가 하면 안 되는 게 뭐 있어? 왜 꼭 네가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거야?
아니, 어려웠다고. 쉽게 못했다고 내 말은.
야, 이거 얼마나 쉬워. 이렇게 하고 표시하고 자르면 돼.
아, 그렇지. 이게 하고 이렇게 하고 자르면 돼. 씨부란.
야, 진짜야, 봐봐.
에휴.
이렇게 잘라와봐. 이거 맞아, 이제.
그래, 맞지?
잘라와봐. 아유, 덥다.
이렇게 턱걸이를 만들어 가지고 완성. 이렇게 땀 흘려가면서 일하는 사람들은 크게 겸손할 필요까지는 없어요. 그냥 싸가지 없이 살아도 돼요.
또요.
맛있어 이거.
맛있어. 양도 딱 몇 드람 괜찮아.
야, 게임을 네가 옛날에 칸티기 하면서 어떻게 했지?
하루 종일 했지.
여기에서 매크로? 메트로?
매크로. 매크로.
매크로 해가지고 하루 종일 게임만 했지?
게임은 게임하고 나는 일했지.
칸티기야.
나는 간간히 한 번씩 봐주고.
지금 철 들어서 게임도 안 하고 참.
부질없어. 철든 지 얼마 안 됐어.
야, 샘플 1급 세대를 방통을 치는 오야지가 있어?
여기 오야지는 그렇게 하던데.
와, 대단하다 진짜.
아, 대단한 거야?
야, 샘플은 그냥 손으로 잡아야지. 그걸 방통비가 얼만데.
근데 그 사람들 중국 사람이더라고. 불법. 그것도 찍고 있어? 저거 뭐지?
너 얼굴 안 나와?
어?
얼굴 안 나온다고.
그거 뭐지?
뭐?
근데 그 사람이 그때 7명 그 방통 친 다음에 그 이거 잡는 사람 뭐라 하지?
응. 시야기 하는 사람,
시야기 하는 사람까지 8명이거든? 근데 뭐 얼마 줬는지 몰라. 돈을 얼마 안 준다고 되게 그 사람도 투덜투덜 대더라고. 뭐 반나절 돈밖에 안 준다고.
아, 이 사람이 많이 치니까 반나절 돈 주면은 무조건 불러야지.
어? 어. 막 그렇게 막 나한테 투덜대는데 내가 뭐라고 할 뭐 없잖아.
야, 근데 이사가 능력이 좋네. 일이 많기는 많나 보네.
어, 7개 한대야. 그러니까 단가가 안 오는데. 아파트 한 장 7개 한다는데 지금.
야, 이거 우리로는 상상도 못할 일이야. 이거 그냥 손으로 잡아서 해야지.
어?
이거 7세대를 방통 친 거 상상도 못할 일은 대단한 사람이다, 그 사람도.
응. 난 이제 그런 건 잘 모르니.
여기 봐봐. 매지가 다 이렇게 문드러져 있잖아. 어? 여기처럼 이렇게 파지해야 되는데, 어? 이런 게 근데 한두 개가 아니잖아.
자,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그렇지. 그런 거 하고 여기 이런데 봐봐. 저런 거, 저런 거.
어.
어? 저런 거하고 여기하고 똑같냐? 틀리지. 이렇게 이 정도는 나와줘야 된단 말이야, 기본이.
야, 타일은 잘 붙였는데 메일을 족같이 나왔고 타일 못 붙인 것처럼 보이네.
그렇지.
어, 타일 내가 어, 오.
야, 매지가 타일을, 어?
그래, 카바도.
커버를 해줘야지.
어.
배려놓으면 안 되지.
이사님한테 내가 통화해야 돼.
그래, 트렌치 대신 왜 유가를 놨어?
그냥 유가인 줄 알고 유가를 놨지. 나는 모르니까 중국 그 바닥 가는 사람 유가를 갖다 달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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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유가를 갖다 줬어. 했어. 그래서 몰라서 했어.
응, 응.
그래서 뜯었어.
이제 그 뜯어 그때도 몰랐어 트렌치인지. 이제 육가공
아, 이걸 하기 전부터 트렌치인지를 몰랐어?
트렌치인지 몰랐어. 직원도 모르고 아무도 몰랐어.
아, 진짜?
바닥 다 깔았어.
어.
근데 이 폭이 안 나오는 거야. 이 폭이. 이 폭이 안 나와서 이 폭을 맞춰주라고 하는데 보니까 트렌치인 거야.
어. 아.
그러면서 그래서 이제 이걸 다 뜯은 거지. 그래서 깔았어. 근데 거기서 이제 이 폭을 내가 물어봤더니, 그냥 폭이 이 도면 폭이 기준이 있는데 이걸 조적을 잘못 쌓은 거야.
폭이 기준 있구나. 음. 음.
그러니까 거기 그 이제 여기 직원이 그냥 해달래.
음.
그냥 해달라 그래서 여기 빡 쳐서 그냥 해달래. 빡 치고 붙이고 보니까는 이게 너무 벌어지고 여기는 너무 타일이 더 튀어나와 있고 그러니까 결국은 뜯어가지고 이제 맞춰달라는 거지.
음. 음. 맞춘 거야? 원래 실추수대로?
근데 이제 조적은 아까 왔는데 줄자도 없이 와갖고 조적 쌓고 있는 거야 지금.
음. 음.
그게 어떻게 맞추냐고 그거를. 말도 안 되지. 그래갖고 일단 이제 이렇게 해달라고 하니까는
그냥 본공사는 이거 맞게 싸겠네, 폭을.
공사 할 때는 이제 지금 이제 합의할 게 이거를 일단 벽 타일로 붙이자고 일단 얘기를 한다고 그랬었고, 그리고 이제 요 폭을 이제 어떻게 맞출지 이제 그건 이제 공사 때 정확하게 해가지고 한다 하더라고.
음. 어.
일단 순서는 바닥하고 이것까지 놓고 그 다음에 이걸 한다는데, 벽 붙이고 이게 아까 뭐라더라 이 쇠대가리 뭐라 그래 트레스인가 뭔가 그랬는데 이걸 하고 그 다음에 바닥을 깐다고 그랬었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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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하고 바닥을 깐대? 어.
자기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나도 몰라 이제 나도 일단 그렇게 얘기해놔서.
알았어.
응.
아파트에서 그라인더질 할 때 주의할 점은 항상 이거를 살짝 놔야 돼요. 많이 넣으면은 밑에 엑셀 파이프가 잘못하면 잘리거든요. 여기 엑셀이 깔려 있어 가지고 매지 정도만 판다 생각으로 그라인더질을 하셔야 돼요. 뭐 하냐고?
더 까야지.
야, 내가 다 까놨는데 뭐 한다고 그런 걸 쓰고 웃겨.
아, 미안해. 아, 더 까야 돼.
아, 쓰러지네. 아, 여기도 아파트 많이 지네.
전방에 과속.